I21번 문제가 A, B의 외분점이 Q고 그 다음에 이제 OAQ의 넓이가 나와 있네요. 먼저 A, B의 외분점 Q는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대. 그런데 M이 더 커요. 뭔 소리냐? A하고 B라는 라인이 있는데 A, B를 잇는 이 일직선상 어딘가에 A에서 M만큼 갔다가 찍고 B로 돌아오는 게 M 대 N이야. 그런데 M이 더 크다는 얘기 뭐예요? 멀리 갔다가 A에서 시작해서 이게 더 크면 A에서 시작해서 B로 끝날 거야. 근데 A에서 시작해서 Q를 찍고 B로 돌아오는 이 길이 MN. 멀리 갔다가 짧게 돌아와. 그러니까 여기서 멀리 갔다가 짧게 돌아오는 M 대 N으로 돌아올 거래. 이 정도까지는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를 써먹으려고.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가 O하고 A하고 Q하고 넓이가 16이래요. 여기 넓이가 16이래. 근데 우리가 주어진 거, 원래 주어진 건 뭐야? 요 점하고 요 점이니까 여기 넓이는 우리가 원래 문제에서 구해서 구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구해? 그리고 여기 밑변으로 보고 높이로 보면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여기 빨간색 칠한 거 여기 진하게 한 개가 여기가 4거든요. 뭔 소리야 이거? 여기가 4면 여기가 16이면 어떤 관계에 있을까? 제일 포인트가 되는 그림, 이의 라인 그리면 제일 좋은데요. 얘랑 내분점, 외분점이 들어가는 삼각형 넓이 문제는 대부분 이렇게 푼다. 뭐야? 어디가 높이를 나타낼까? 여기가 높이 나타내잖아요. 여기가 높이 나타내죠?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하고 여기 삼각형은 밑변을 공유한다고 보고 높이가 똑같다고 보니까 결론은 뭐야? 선생님이 말한 결론은 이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를 나타낼 거다. 여기가 4라면 여기가 12를 가져가고 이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일 거다? 3대 1일 거다. 그러면 외분점 정의에 의해서 A에서 시작해서 B로 도착하는데 중간에 Q를 찍으려면 몇 갔다가 몇 돌아오는 거야? 여기가 1, 3이니까 4 갔다가 3 돌아오는 4대 3. 이게 M하고 N이다. 그죠? M분의 N은 4분의 3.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